머리 감고 말리기 전에 바르고 말리면은 트리트먼트 효과 난다는 그 제품. 여달에 이거 본 적 있어?
버스에서 광고 많이 하길래 봤죠.
남친도 머리빨, 여친도 머리빨, 비숑도 머리빨, 머리하다 하지 말고 욱헤어. 네, 안녕하세요. 욱헤어입니다. 지금이 열 시 오십오 분. 늦은 시간이죠. 일 끝나고 바로 달려왔습니다. 왜냐? 오늘 모두가 궁금해하실 그 제품, 그 제품 리뷰를 하러 지금 이 시간에 달려왔습니다. 버스에서 맨날 보시는 그 광고예요. 제이숲 워터팩. 머리 감고 말리기 전에 바르고 말리면은 트리트먼트 효과 난다는 그 제품. 바로 이 제품입니다. 자, 바로 까볼게요. 뭐 요렇게 생겼어요. 이렇게. 가격은 인터넷 네이버에서 찾았는데 삼만 이천 원. 뭐 할인 받으면 조금 차이가 있는 것 같고요. 그리고 뭐 이틀 만에 배송이 온 것 같습니다. 일단 이걸 사용하기 위해서는 이제 손상모가 필요한데 제 머리엔 사용하면 드라마틱하지 않겠죠. 그래서 오늘 여자 모델분을 모셨습니다. 박수 안 쳐줘? <laughs> 젖은 모발에 해야 된다 해서 젖은 모델분을 불렀어요. <laughs> 네, 이 친구 같은 경우에는 이제 같이 일하진 않았지만 이제 소개 소개로 알게 된 미용하는 예쁜 후배입니다. 뭐라 써있냐면
샴푸 후 타월 드라이한 젖은 모발에 소량을 덜어 손바닥에 부드럽게 문지른 뒤 손상된 모발에 골고루 도포 후 드라이합니다.
그냥 머리 감고 발라서 말리시면 돼요. 너무 어렵게 써놨네. 그쵸? 여달에 이거 본 적 있어?
버스에서 광고 많이 하길래 봤.
출퇴근할 때 맨날 봤던 것 같은데.
의심이 가는.
<laughs> 이제 빗질하면 이제 찰랑찰랑거리고 그런 거 있잖아.
막, 막 잘 비키고.
맞아.
그리고 신기한 게 그냥 트리트먼트는 보통 하고 이제 헹궈내는데 이거는 그냥 말리면 끝난다고 하니까 더 관심이 갔던 것 같아요.
그렇지. 우리 미용인들의 최대 관심사였을 수도 있고 일반인들도 궁금해했을 거야. 왜냐면 음. 버스에서 나오니까 맨날 맨날. 음. 일단 그래서 우리가 그 궁금증을 한번 타파해봅시다. 네, 제품 바로 까서 한번 발라보도록 하겠습니다. 모델분이 숱이 많으니까 한 요만큼 짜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, 많이 많이 <laughs> 뭐라 그래야 되지? 엄청 내가 생각했던 제형이랑 좀 다른데? 자, 비누 발라놓은 것 같이 제형이 약간 이렇습니다.
어? 생각보다 괜찮은데? 일단 손에 다시 하니까 거의 다 발렸어요. 발림성이 아주 좋고요. 향도 싫어하는 향이 아니라 이걸 어떻게 설명해야 되지? 어, 어, 뭐라고 설명해야 될까요?
그냥 남녀 다 좋아하는 샤워 코롱 같은 냄새 나요.
샤워코로.
응.
그게 제일 비슷하겠다.
응.
이 친구 되게 손상모였는데 뭔가 흡수된 것 같은 느낌이 듭니다. 빗질 잘 되는데? 외형상에서는 뭐 그 광고에서 나왔던 것처럼 이제 드라마틱하진 않아요. 찰랑찰랑해진다든지 뭐 그런 느낌은 아닌데 더 안 좋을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 괜찮아서 일단 놀랬고요. 그렇지, 이렇게 묶었다가 땡 하면 풀리는 거였잖아? 어? 이거, 이거 근데 머리 다 풀리는 거 아니야? 잠깐만. 되게 피피엘 같다 지금. 어떠셨나요?
뭔가 약간 여자들이 트리트먼트라고 하면은 발라놓고 씻을 때 발라놓고 방치해야 된다, 뭐 십 분, 십오 분 정도 방치해야 된다는 그런 압박감 때문에 트리트먼트 비싸게 돈 주고 사놓고 보통 다 안 쓰거든요. 그냥 린스하고 빨리 하고 나가지. 근데 이거는 그냥 샴푸하고 나와가지고 바로 그냥 바르고 에센스처럼 바르고 말리면은 끝나니까 그건 엄청 좋은 것 같아요.
오늘 처음 사용한 거잖아요.
네.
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, 제 생각에는.
저도.
네, 근데 뭐 이게 원래 홈케어라는 것 자체는 이제 계속 지속적으로 사용을 했을 때 어떻게 달라질 수 있느냐를 보여주는 거니까 뭐 더 사용해봐야 알겠지만 일 회 사용으로 이제 드라마틱한 효과는 얻지 못했지만 어느 정도의 효과는 얻었다는 사실입니다.
음.
너 돈 주고 사람 살 거예요?
아, 당연히 사죠. 이 정도면 괜찮지.
어... 어... 저도 이왕 샀으니까 샵에서 손님들한테 해주는 서비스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촬영하면서는 어땠어요?
아, 일단은 그 제 머리를 이제 클리닉 한다고 해가지고 너무 행복했고요. 받아보니까 더 좋았던 것 같습니다. 완전 만족입니다.
원래 이렇게 가식적인 아이가 아닌데 카메라 앞에 있으니까 이렇게 변하는 것 같습니다. 네, 저희 이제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
구독과 좋아요! 알림 설정까지! <laughs> 이거 해야지. <laughs>
끝! 이겼다.
아, 안 돼, 안 돼. 구독과 좋아요! 알림 설정까지!